PSA그룹의 고급차 브랜드 DS 오토모빌이 B세그먼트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DS3 크로스백을 국내 시장에 출시한다. 고급화 전략에 따라 세 가지 상위 트림으로 출시되는 신차의 가격은 쏘시크 테크팩 트림 삼천구백사십오만 원, 그랜드시크 트림 사천이백사십이만 원, 그리고 오페라 인스퍼레이션이 적용된 그랜드시크 트림이 사천삼백사십만 원으로 책정됐다. DS 오토모빌의 국내 수입사 한불모터스는 십 일 서울 강남구 영동대로에 위치한 DS 스토어 강남에서 DS3 크로스백의 출시 행사를 갖고 신차의 본격적인 국내 판매에 돌입했다. 사 년여의 개발 기간을 거쳐 탄생한 DS3 크로스백은 예술품 같은 완벽한 비율과 선이 만들어내는 독보적인 존재감, 프랑스의 명품에서 영감을 얻은 독창적이고 고급스러운 실내, 세그먼트를 뛰어넘는 최첨단 안전 및 편의 사양을 갖췄다. 외관은 전장 사천백이십 밀리미터, 전폭 천칠백이십 밀리미터의 안정적인 차체를 바탕으로 입체적인 디자인의 기능성까지 갖춘 DS 매트릭스 LED 비전부터 펄 스티치가 돋보이는 주간주행 등 뚜렷한 아이덴티티를 표현하고 있는 그릴과 크롬라인의 등 DS 윙스에 이르는 조각적인 선들을 통해 세련된 인상을 만들어낸다. 여기에 shark's fin 스타일링을 더한 B필러와 매끈한 옆모습을 연출하는 flush peaking door handle, 스크롤링 방향지시 등 컬러의 변화를 준 보디와 루프 등은 섬세한 스타일링을 더해 기능적 가치까지 선사한다. 실내는 플래그십 SUV DS7 크로스백에 적용된 고급 소재와 섬세한 디테일에 대한 노하우를 그대로 반영했다. DS 엠블럼을 주요 디자인 요소로 활용한 센터 fascia와 터치형 조작 버튼, 에어컨 송풍구는 디에스만의 독창성을 보여준다. 대시보드와 시트의 펄 스티치, 워치 스트랩 패턴으로 마감한 나파 가죽 시트, 클루드 파리 기요셰 장식의 크롬 등 프랑스 명품에서 영감을 얻은 디테일이 어우러진 실내는 감각적이면서도 우아하다. DS3 크로스백은 상급 세그먼트에서 경험할 수 있는 청각적 요소도 반영한다. PSA그룹의 새로운 플랫폼 CMP, Common Modular Platform을 기반으로 고밀도 폼 시트, 두꺼운 도어, 공기 배출부의 위치, 차음 유리 등을 통해 정숙성 엔브이에이치를 높였다. 또한 프랑스를 대표하는 하이엔드 음향기업 포칼, 이 디에스용으로 개발한 일렉트라 하이파이 시스템과 세심하게 배치된 열두 개의 스피커는 뛰어난 몰입감을 선사한다. 인스퍼레이션 인스포레이션으로 불리는 실내 테마는 두 가지로 Pebble Gray 룩셈부르크 패브릭과 나파 가죽을 사용한 시트, 대시보드 및 도어 패널에 다이아몬드 스티치를 더해 파리의 럭셔리함과 우아함 표현한 리볼리 인스퍼레이션, 워치 스트랩 패턴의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 펄 스티치 마감으로 가르니에 오페라 하우스의 위엄을 표현한 오페라 인스퍼레이션으로 구성된다. 파워트레인은 일 점 오 리터 블루 에이치디아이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 이액티에잇을 탑재, 최고 출력 백삼십일 마력, 최대 토크 삼십일 킬로그램 퍼 미터를 발휘한다. 특히 초고장력 강판과 알루미늄 등 경량 소재를 사용한 씨엠피 플랫폼과 공기역학적 설계, 에너지 손실 최소화를 위한 조치들을 통해 효율과 주행 안정성은 높이고 이산화탄소 배출은 최소화했다. 국내 수입되는 디에스 쓰리 크로스백은 파리 근교 푸아시 공장에서 생산된다. 신차에 탑재되는 안전 및 편의 사양으로는 DS 매트릭스 LED 비전, Stop and Go를 포함한 Adaptive Cruise Control 에이씨씨과 차선 위치 보조 엘피에이가 결합된 레벨 투 자율주행 기술인 DS 드라이버 어시스트, 자전거와 사람까지 인식하는 삼 세대 Active Safety Brake도 동급 최초로 적용됐다. 이와 함께 여덟 개의 에어백과 능동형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보조, 교통 표지판 인식 및 표시 등 첨단 안전 사양을 기본 적용해 유로엔캡의 신차 안전도 평가에서 성인 및 어린이 탑승자 보호 부문 각각 구십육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라는 높은 점수를 받으며 최고 등급에 해당하는 별 다섯 개를 획득했다. 이 밖에 모든 트림이 칠 인치 풀 디지털 계기판과 디스플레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스마트폰 무선 충전은 물론이고 운전석 마사지 기능 등의 편의 사양을 기본 탑재했다. 그랜드 시크 트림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헤즈와 포칼 일렉트라 하이파이 시스템, 열두 인치 휠이 적용됐다. 한불모터스 송승철 대표이사는 크기에 상관없이 고유의 가치를 갖는 루브르 박물관의 예술품과 프랑스 명품들처럼 디에스 쓰리 크로스백은 엔트리급인 B세그먼트임에도 불구하고 플래그십 모델과 동일한 수준의 고급 소재와 디테일한 마감, 첨단 기능을 두루 갖춘 것이 특징이라며 디에스 쓰리 크로스백은 자신의 스타일과 개성을 당당하게 표현하고 이를 위해 가치 소비를 하는 고객들에게 어필할 것이라고 말했다.